예, 안녕하세요. majaegwangTV입니다. 다가오는 지방선거, 우리가 어떤 후보를 선출하냐에 따라서 우리에게 미치는 직간접적인 영향이 좋은 쪽으로 혹은 나쁜 쪽으로 흘러갈 수 있기 때문에 정당을 떠나서 신중히 우리의 대리인을 선출을 해야 될 텐데요. 저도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오늘은 제 주관적인 관점에 좀 입각해서 어, 나름의 좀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저는 충북 도민이기 때문에 어, 지금 충북도지사 후보로 어, 선거를 좀 치르고 계신 국민의힘 김영환 후보님을 한번 어, 제 시각으로 분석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김영환 후보는 좀 반대하는 입장입니다. 저랑 의견이 좀 다르신 분들도 계실 텐데 어, 그냥 뭐 이거는 제 개인 채널이고 또 어떤 비방이나 어, 그런 네거티브, 마타도어 뭐 이런 예, 그런 목적이 아니고 어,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좀 살펴보자는 그런 취지니까요. 생각이 좀 다르셔도 예, 양해를 해주시고 어, 민주주의 사회이기 때문에 판단은 이제 각자 하는 거죠. 그럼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예, 제가 김영환 후보를 반대하는 이유 중에 첫 번째입니다. 충북과의 인연. 지방자치라고 하는 것이 쉽게 얘기하면은 그 지역의 일은 그 지역 사람이 제일 잘 안다, 이런 좀 원리에 입각을 해서 어, 지역 주민들이 본인들의 거주 지역의 일에 관련된 사안들을 이제 본인들이 직접 선출한 그런 대리인을 통해서 처리를 한다. 아, 그것이 이제 가장 기본적인 민주주의의 원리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어, 그러면 이제 우리 김영환 후보를 한번 예, 좀 살펴보겠습니다. 이력이 굉장히 좀 많으신데, 어, 이렇게 제가 이력을 좀 살펴보면은 사실 그동안 충북과 어떤 인연을 지속적으로 맺어왔다라고 하기에는 조금 어려운 어, 부분이 좀 있죠. 국회의원 선거도 아니고 우리 충북의 도지사를 뽑는 선거인데 지금 우리 김영환 후보께서는 어, 단순히 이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충북에서 좀 나왔다는 거, 어, 그거 하나만으로 충북도지사를 나온다는 거는 예, 조금은 좀 충북 도민으로서는 납득하기가 조금 어려운 예, 그런 측면이 있는 것 같고요. 어, 좀 경력이 어찌됐든 간에 뭐 여러 가지가 있으시겠지만 그래도 이제 주요 경력은 국회의원이신데 그 국회의원마저도 경기도 안산에서 쭉 하신 걸로 나오네요. 어, 근데 갑자기 뜬금없이 수십 년 만에 나는 충북인이다 라고 이제 어필을 하시면서 이제 나오시는 것이 이 국민의힘에도 기존에 충북에서 쭉 활동을 해오셨거나 혹은 충북과 어떤 연계, 협업을 해오신 그런 어, 토착 정치인들이 좀 계실 텐데, 음, 과연 김영환 후보님이 충북 도민들을 대표하는 충북도지사에 나올 자격이 되는가에 대해서 좀 의구심이 예, 들기도 합니다. 우리가 이 김영환 후보님뿐만 아니라 선거철만 되면은 음, 본인의 고향이든지 아니면 이제 처가든지 예, 혹은 또 다른 인연이든지 어떻게 해서든지 이제 갖다 붙여서 정말 그 지역의 주민들을 위해서 출마를 하는 게 아니라 당선 확률이 높은 곳으로 가는 그런 행태들을 좀 볼 수가 있는데, 이런 정치권의 고질적인 어떤 폐해들, 저는 좀 사라져야 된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어찌됐든 뭐 이제 김영환 후보께서는 음, 뭐 이렇게 쭉 본 결과, 예, 정말 학교만 충북에서 나오신 거지, 그 이후로는 충북에서 어떤 활동을 좀 안 하신 걸로 보여요. 예, 일단 나와 있는 정보로만 봤을 때는요. 예, 그래서 좀 제 입장에서는 이거는 좀 충북 도민들을 기망하는 행위가 아닌가, 예, 이런 생각도 좀 들고, 어, 충북의 지방자치단체장으로 좀 출마를 하실 거면은, 음, 이제부터라도 충북에서 좀 어떤 활동을 하시고, 예, 충북 도민들과 좀 소통을 하시고, 그리고 나서 이제 추후에 좀 다시 한번 도전하시는 게 어떨까, 예, 이런, 예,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 예, 두 번째는 공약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우리가 정치인을 기본적으로 일차적으로 예, 판단을 하는 그 기준은 공약이 좀 되어야 한다. 물론 그 해당 정치인이 걸어온 길도 우리가 좀 유심히 살펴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어, 이 사람이 나를 대신해서 혹은 이제 우리 지역민들을 대신해서 어떤 행정, 어, 혹은 어떤 정치를 펼칠 것인지, 그리고 어떤 가치와 어, 비전을 좀 갖고 있는지, 어, 그런 것을 확인할 수 있는 어떤 데이터가 이제 공약이기 때문에, 음, 저는 좀 공약을, 어, 유심히 좀 보는 편인데요. 어, 우리 김영환 후보님 공약은 사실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공약이 없다는 게 아니라, 어, 이렇게 지금 제가 블로그나 김영환 후보님의 지금 개인 에스엔에스를 좀 보고 있는데, 음, 지난번에 이 경기도지사 선거에 나오셨을 때도, 어, 정책적인 부분이나 공약적인 부분보다는, 어, 좀 상대 후보에 대한 어떤 네거티브에 좀 치중을 해서 눈살을 좀 찌푸린 적이 있었죠. 그리고 물론 김영환 후보께서 의도하신 건 아니겠습니다만은, 어, 도민들이, 이제 경기도민들이죠. 어, 도민들이, 어, 본인들의 좀 삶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그런 정책을 좀 검증하고 판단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이런 좀 진흙탕 싸움으로 몰고 가서, 어, 그 좀 선택에 좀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친 게 아닌가, 아, 뭐 이런 생각도 좀 듭니다. 아, 어쨌든 각설하고, 어, 지금 블로그를 좀 들어가 보면은, 어, 뭐 뭔가 요즘 이제 누구나 다 하는 카드 형태의 어떤 제작물, 어, 혹은 그게 아니더라도 정리가 좀 되어 있는 그런 공약이 없어요. 이거는 지금 식당을 차려놓고 메뉴판이 없는 거나 다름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어, 이제 그러면 우리 도민들은 무엇을 보고 좀 선택을 해야 될지, 예, 의구심이 들고요. 인스타그램도 한번 좀 들어가 봤어요. 인스타그램에는 어, 공약이 좀 나오긴 합니다만은 이 이십, 삼십 대 청년들이 아무래도 인스타그램이라는 그 에스엔에스 특성상 좀 이용을 많이 하고 있고, 그마저도 솔직히 누가 김영환 후보의 인스타그램에 들어가서 공약을 확인하려고 하겠습니까? 예, 정말 관심 있고 뭐 정당에 몸을 담고 있는 분들이든지, 예, 그런 분들이 아니고서야 인스타그램이라는 그런 에스엔에스까지 들어가서 확인을 하진 않죠. 예. 그리고 인스타그램은 이제 목록화가 되어 있지가 않아요. 그냥 피드를 올리면 쭉쭉 올라가기 때문에 밑에 내려간 게시물까지 이렇게 찾아서 사람들이 어, 공약을 확인해야 되는 그런 수고로움, 그리고 번, 그런 번거로움을 어, 굳이 왜 도민들에게 안기는지, 예, 이해가 가지 않고요. 음, 이 부분도 김영환 후보님 뿐만 아니라 다른 분들도 좀 반성은 하긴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출마분들, 출마자분들 정말 어, 최소한의 성의는 보이셔야지, 너무 이렇게 성의 없이 출마를 하시면 이거는 도민들을 좀 무시하는 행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는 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요. 아, 그리고 지금 공약도 살펴봤어요. 근데 이제 제가 다 못 찾은 건지 몰라도 게시물에 공약 관련된 거는 김영환 후보님이 이제 공식 블로그라든지 뭐 인스타그램 같은 데 올라온 거는 채 다섯 개가 좀 되지 않는 것 같아요. 정리된 형태는. 예. 너무 좀 원론적인 얘기도 어, 많은 것 같고, 어, 지금 보시면은 주로 이제 감사효도비 지급, 출산수당 지급 이런 현금을 지급하는 형태의 어떤 복지 공약들이 많은데, 어, 글쎄요. 음, 이 공약들이 김영환 후보께서 이제 도지사가 된다고 해도, 어, 실행이 될지 아니면, 아니면 유명무실해질지 그 부분도 좀 저는, 어, 낙관적으로 보진 않고요. 어, 대부분 이렇게 어떤 돈을 지급하는 형태의 공약들은 당선이 되고 난 이후에는 어떤 재정상의 문제 혹은 이제 행정상의 문제로 음, 좀 잘 이행이 되지 않는 경우가 그동안 많았기 때문에, 아, 충북에 특화된 뭔가 좀 확실한 비전은 어, 그렇게 보이지가 않는 것 같습니다. 음.
네, 어찌됐든 간에 뭐 이제 다음에 좀 출마하실 때는, 어, 좀 더 구체적인 매니페스토라고 하죠. 구체적인 어떤 시기와 예산까지 이제 좀 책정이 된 그런 정책들과 공약들을 좀 준비를 해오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 좀 정리를 해서 도민들이 볼 수 있게끔 그런 웹자보 형태라든지 카드뉴스 형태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간단한 설명과 함께, 예, 도민들이 쉽게 찾아볼 수 있고 그걸로 적어도 판단에 좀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어떤 최소한의 성의라도 좀 보이셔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입니다. 예, 세 번째는 철새 정치입니다. 사실 이 부분이 이제 김영환 후보께서 좀 비판을 많이 받는 부분인데, 이 일각에서는 또 이런 주장도 있어요. 당을 좀 옮길 수도 있는 거지 뭐 그게 문제가 되냐, 이런 의견도 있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횟수가 또 너무 많으면 음, 그것은 또, 어, 기회주의적인 행보를 좀 걸었던 게 아닌가, 예, 이런 생각도 좀 드는 것이 사실이고, 그리고 본인이 추구하는 어떤 정치적인 철학이나 가치, 그리고 본인이 실현하려고 했던 그런 정책의 이념이나 어떤 방향성, 이런 것들이 분명히 있는데, 어, 그런 것들보다는 어떤 그때그때 주어진 이해관계라든지 어떤 정략적인 판단, 그런 것들로 이렇게 좀 자주 소속을 좀 옮기신 게 아닌가 해서, 어, 도민의 한 사람으로서는 사실 그렇게 좋게 보이진 않습니다. 이 부분이. 지방자치단체장이라면은 중앙정부로부터 좀 자율성을 갖고 그 지방에 맞는, 그 지역의 특색에 맞는 그런 행정을 좀 펼쳐야 하는 것인데, 어, 이런 또 어떻게 보면은 좀 소신 없는 모습이, 예, 과연 좀 뚝심 있게 충북에서, 어, 지방자치를 좀 실현할 수 있을지, 이런 모습이 좀 우려가 되죠. 예. 예, 제가 이렇게 세 가지 이유를 좀 말씀드렸는데, 김영환 후보에 대한 판단, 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당을 뭐 옮겨 다니고, 그리고 경기도에서, 어, 또는 이제 중앙에서 주로 활동하시던 분이, 어, 갑자기 충북도지사로 이렇게 나오시고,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판단을 하느냐는 각자의 해석과 접근에 따라 달린 것 같아요. 예, 제, 제가 지금까지 했던 이야기에 공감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이고, 뭐 그렇지 않은 분들도 계실 것인데, 그 판단은 각자의 몫으로 남는 거겠죠. 어찌되었던 간에 이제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우리 충북도민들의 삶의 질 개선, 그리고 충북의 발전을 위해서라도, 어, 우리가 심사숙고해서, 어, 우리를 대신해서 충북을 이끌어갈 도지사를 선출을 해야 할 것입니다.